좋습니다. 예를 들면 저한테 이제 학, 학생들 오는 학생들 중에 한 이 점 영이나 이 점 일, 이 점 이 이 정도 되는 학생들이 연고대를 가고 싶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점 영이 일반고에서 연고대 절대 못 가거든요. 그러면 연고대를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인기 없는 과를 처음부터 노리는 겁니다. 인기 없는 과라는 게 어떤 거냐면 전 이렇게 자기의 진로를 바꿔가지고 그 과를 갈 수 없는 과들이 보통 인기가 없는 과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생명공학과 같은 경우는 의대를 노리던 애들이 자기가 성적이 안 좋으면은 생명공학과 쪽으로 진로를 바꿔가지고 다 생명공학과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됩니다. 아니면 또 약학과 지원하는 애들도 생명공학과나 화학공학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자기가 약학과를 못 간다는 것들을 알면 그렇게 바꿔야 됩니다. 근데 건축학과라든지 환경공학과 같은 데는 사실 아이들이 그거를 진로를 바꿔서 그쪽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건축학과나 아니면 환경공학과나 건축공학과 같은 데들은 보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탐구보고서 레벨이 좀 낮고 그 다음 아이들이 그 내신 등급이 좀 낮은 아이들이 잘 붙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영대 아이들을 어쨌건 건축공학과나 이런 데를 환경공학과를 꽤 자주 연고대는 붙입니다. 일반고에서도요. 그리고 어쨌건 이런 목표나 적성이 있는 게 아니면 어, 그 좋은 대학에 약간 인기 없는 과들을 목표로 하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독서 활동은 좀 많이 이렇게 미리 관련돼서 좀 해놨으면 좋겠고, 이런 교과목이나 아니면 학과별 진로 진학 자료들도 어머님들께서는 어느 정도 인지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거에 대해서 목표를 정하고 좀 짜주셔야겠죠. 이건 좀 넘어가겠습니다. 이게 학생들이 저한테 저는 수능으로 갈 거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절대로 정시를 노리지 말고 학종을 노려라 라고 얘기하는 좀 어떤 표 같은 겁니다. 이게 서울시에서 아이들이 몇 등급 이제 내신 몇 등급 대 아이들이 수능에서 어느 정도의 백분위를 만든지 이렇게 나타낸 표입니다. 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내놓은 건데 자료인데 서울시에서 내신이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 수능 평균 백분위는 팔십오 점 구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 점 오가 삼백 명 기준 사 등 정도까지가 일 점 오라고 했는데 걔네들이 평균 백분위가 팔십오 점 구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팔십오 점 구면은 숭실대 정도 갑니다. 그러니까 학교에서 사 등 안에 드는 애가 숭실대 간다? 말이 안 되죠. 현실적으로. 실질적으로 수능보다는 학종으로 훨씬 더 잘 간다라는 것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 다음 내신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가 강남구에서 나오는 아이들도 수능 평균 백분위가 구십오 점 육밖에 안 나옵니다. 수능 평균 백분위 구십오 점 육이면 연고대 갑니다.
강남구에서 전교 일 등 하는 애가 내신 일 점 오가 나오는데 걔네들이 연고대를 갈까요? 무조건 의대나 서울대를 가죠. 그러다 보니까 어쨌건 강남구에서도 중동고랑 배재고 딱 두 학교 빼놓고는 그 두 학교 빼놓고는 수시 실적이 정시 실적보다 모든 학교가 다 좋습니다. 서울시에서도. 그래서 무조건 수시를 노리는 게 맞고, 전국 고등학교로 가면은 이게 더 심화되고요. 그래서 전국 고등학교로 따지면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들이 수능 평균 백분위는 팔십삼 점 육밖에 안 나옵니다. 생각보다 우리나라에는 고등학교 전교 일 등이 수학 모의고사 봤을 때 사 등급 나오는 학교가 많습니다. <laughs> 이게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, 네, 숙명여고 같은 데 가면은 숙명여고나 단대부고가 이제 일반고 서울, 인서울에서 가장 잘하는 일반고인데, 그런 데 가면은 한 반의 모의고사 백 점 나오는 애들이 평균적으로 수학은 다섯 명 정도 나타납니다. 근데 지방에 있는 고등학교들 중에서는 전교 일 등이 오십 점대인 학교들이 많은데, 그런데도 이제 사교육을 받을 수 없는 환경이 있는 데들에서는 그런 곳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사실 수능 평균 백분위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입시 컨설팅을 보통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한 번쯤은 그래도 해보는 게 좋고, 만약 의대를 노리신다라고 하면은 생기부 컨설팅을 받는 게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만약 아이가 광주에 있는 고등학교에서, 광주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을 했어요. 그러면 사실 팔십 퍼센트 확률로 전남 지역에 있는 지역인재 전형으로 의대를 갑니다. 근데 생기부 컨설팅을 받으면 인서울에 있는 의대를 갑니다. 뭐 그게 큰 차이가 있겠냐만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나름대로 이렇게 가는 학교의 레벨들이 의대여도 좀 많이 달라집니다. 생기부 컨설팅을 받게 되면요. 그리고 아이들이 약간 이제 서성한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연고대를 간다든지 서울대를 갈 수 있는 방법들을 다 찾아드립니다. 그리고 입시 컨설팅을 가장 유용하게 쓰는 방법은 어떤 거냐면요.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기 직전 혹은 이 학년 들어가기 직전, 삼 학년 들어가기 직전에 아이가 일 년 동안 어떤 과목들을 어떻게 수행평가를 하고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쭉 짜달라고 해주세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안 하면은 학교 선생님들이 이게 좋을 것 같아, 아니면 아이들이 이게 좋을 것 같아로 해가지고 그냥 친구들이 많이 듣는 걸 들어버리거든요. 또 하나 되게 안 좋은 게 학생들 중에 이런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 이 과목이 쉬워 보이기 때문에 그 과목을 듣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사실 좋은 학교 갈 때 선택권이 되게 없어지니까 어쨌건 그렇게 들어가기 전에 학교 이 학년 시작하기 전에 한번 받으시면 좋은데, 그때 이제 대체적인 어떤 적성과 진로를 정해가지고 일 년치의 어떤 입시 계획을 짜게 되면은, 물론 이렇게 선행학습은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같은 노력을 들여서 갈 수 있는 대학 레벨이 꽤 많이 바뀝니다.
그러니까 뭐 자주 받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받으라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쯤은 받아보세요. 그러고 어머님들께서 알고 있는 카더라가 되게 많으실 겁니다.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맞는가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봐 주세요. 그러면 데이터들을 갖고, 왜냐하면 보통 이런 컨설턴트들은 전국의 데이터들을 다 갖고 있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모든 시험지나 학교 수준 같은 것들을 대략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국에 있는 사실 고등학교들을 일 등급부터 팔 등급까지 저는 다 구분을 해놨거든요. 근데 사실 광주 지역에서는 제일 잘하는 학교가 사 등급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네. 일단 뭐 서울에 있는 학교들 중에 일반고 중에서 일 등급으로 분류한 학교는 없고, 네, 사실 뭐 배재고나 보인고나 세화고 정도만 이제 일 등급으로 분류해 놓기는 하는데, 어쨌건 그래도 광주 지역이 생각보다 차이는 많이 난다라는 것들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생, 그 컨설팅을 통해서 어떻게 교과목을 할 것인가, 그 다음 활동들을 뭐뭐를 할 것인가, 그런 것들을 함으로써 아이들이 성, 그러니까 내신 말고 다른 거에 신경을 쓸 어떤 시간을 줄여줍니다. 이게 컨설팅을 안 하면 사실 아이들이 컨설팅 안 하고도 시간을 충분히 들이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냐라고 하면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컨설팅을 조금 받으면은 그거를 어떤 결과를 만드는데 들이는 시간들이 꽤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적은 비용과 시간으로 조금 더 좋게 만드는 게 이 입시 컨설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 정도까지 지나가.